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11편 여호와께 피하는 자 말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11편 안에 담겨있는 진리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 심령에 풍성하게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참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성경 말씀에 보면 신앙의 척도입니다. 신앙의 척도. 우리 역대하 34장 2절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윗의 길로 걸어갔다. 그럼 어떤 하는 겁니까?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다윗의 길에서 떠났다. 열왕기서 또 역대서에 보면요, 다윗의 길로 잘 따라갔다는 사람이 있고요, 다윗의 길에서 떠나갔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의 길에서 잘 따라갔다, 다윗의 길에 서 있다, 그럼 잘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길에서 떠났다, 뭔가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윗은 마치 신앙의 척도 표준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마음에 딱 맞다. 딱 맞다. 하나님 참 까탈스럽습니다. 하나님 정말 까다롭습니다. 하나님은요, 아주 예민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자기하고 딱 맞는 사람하고 함께 하시지, 좀이라도 안 맞으면 하나님 함께 하지 않고 떠나가 버리십니다. 성령이 그렇게 예민하십니다. 근데 다윗을 향해서는, 야, 저 다윗은 내 마음에 딱 맞는구나. 저 다윗을 통해서 내 뜻을 이루리라. 얼마나 대단합니까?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우리 신앙의 표준 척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을 가만 보면요, 고난의 역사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처럼 목자로 지내다가 또 골리앗을 물리치고 나서 역사의 전면에 등장했지만 곧 사울의 시기, 십수년간 쫓기는 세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왕이 되어졌지만 밧세바를 통한 범죄를 통해서 다윗 왕과 인생이 당하는 고난 중에 가장 큰 고난을 다 겪었습니다. 뭐 반역이 일어나고 그런 건 둘째치고요. 그 범죄의 대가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셋이나 잃었습니다. 셋. 첫째 아들, 그토록 또 보기 좋고 참 아름다운 압살롬, 그리고 그 밑에 아도니야까지 아들 셋이나 잃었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은 인생 그렇게 참 한 많고 좀 문제 많은 인생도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다윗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그런 모진 고난의 과정마다 오히려 다윗의 입에서는 뭐가 튀어나왔습니까? 이 시편 내용이 튀어나온 겁니다. 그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 그 억울한 순간에, 그 목숨이 절대절명의 위기 순간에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이 아름다운 시, 찬양의 노래가 터져나온 겁니다. 아, 역시 다윗은 다윗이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 다윗의 믿음까지 도달하기를 하나님께서 다윗의 길에 서 있더라. 잘하는 사람, 또 믿음이 좋은 사람, 제대로 가는 사람을 향해서 다윗의 길에 서 있더라라는 평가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1편도 그런 역경, 아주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다윗의 입에 통해 나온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내용입니다. 우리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아멘. 아마 이 시편 11편은 사울의 손에 피해서 도망다닐 때, 아니 그 중에서도 지금 사울에게 지금 잡히기 일보 직전 아주 절대적인 그런 위기의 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때에 다윗 옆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향해 충고합니다. 지금 네 영혼, 네가 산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지금 위기가 닥쳤으니까 이 자리 가만히 있지 말고 도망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 2절과 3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지금 다윗을 향해 지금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 충고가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을까요? 다윗을 위해서, 다윗의 안위를 걱정해서 할까요? 아니면 위기를 만난 다윗을 향해서 좀 뭔가 비웃고 조롱하고 너는 끝났다. 네 인생은 이제 끝났다. 여기서 끝이다. 우리 2절 3절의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진정으로 걱정돼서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쥐에 먹이며, 지금 불의한 자들이 다윗을 향해서 지금 공격하기 위해서 화살 쥐를 당기고 있습니다. 놔버리면 그냥 죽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다윗은 지금 억울하게 공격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도 인정합니다. 너를 공격하는 자들은 악인이고 너는 의인이다. 너는 지금 죄 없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 그런데 뒤에 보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래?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 지금 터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터가 무너지는 게 뭘까요? 끝장난 겁니다. 다 무너졌다. 네가 발 딛고 서 있는 그 근본이 다 무너졌다. 의인이 무엇을 하려? 네가 비록 어렵고 억울하고 아무런 죄도 없지만 악인들이 힘이 있어서 이렇게 공격을 해댈 때 그 의인이 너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따지면요, 고난당한 성도들을 향해서 누군가 비웃고 조롱합니다. 예수 믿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예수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질병 고통당하고 사업이 망하고 가정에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 도대체 예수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터가 무너졌는데 의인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서 터가 무너지는 많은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터가 무너지는 많은 경험을 하시면서 지금 여기까지 와 계시지요. 우리 앞으로도 그런 경험을 할 겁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지금 터가 무너진 상황 속에 주님 앞에 나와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터가 무너진 건 뭐가 있겠습니까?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망해버렸습니다. 수험생이 몇 년을 최선을 다해서 수험을 준비했는데 낙방했습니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질병으로 지금 보통 질병이 아니라 암 선고받았습니다. 당신 죽습니다. 당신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암 선고를 받은 겁니다. 완전히 무너진 이런 상황이 바로 터가 무너진 상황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런 위기 가운데 있는 겁니다. 다 끝났습니다. 어쩌면 지금 다윗의 상황을 옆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 충고하는 사람들의 분석 맞을 겁니다. 다윗은 이제 끝났습니다. 다윗의 인생 끝났고 솟아날 구멍도 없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완전히 꺼진 상태입니다. 너 끝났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네가 아무리 의인이고 네가 아무리 죄가 없어도 어찌하겠느냐. 악인들이 더 힘이 좋고 악인들이 지금 활에 시위를 당기고 놔버리면 너는 죽게 되었는데 왜 여기 머물고 있느냐. 도망가라. 네 산으로 도망가라. 살기 위해서 도망가라. 그렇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충고 앞에 다윗은 어떻게 신앙 고백을 했을까요? 다시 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1절 앞부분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런 지하에 그런 충고를 다 잘라버립니다. 너 지금 죽게 됐다. 너 완전히 무너졌다. 너 완전히 끝났다. 여기 있으면 죽는다. 목숨이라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가라. 산으로 도망가라. 네가 비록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살기 위해서 도망가라. 근데 다윗은 한마디 딱 합니다. 내가 이미 여호와께 피하였거늘은 앞으로 피할 것입니까? 아니면 이미 피한 겁니까? 나는 이미 여호와께 피했다. 너희는 도망가라 그러고 내 터가 다 무너졌다고 하지만 나는 안전하다. 나는 괜찮다. 내 영혼은 편안하다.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의 도움 되시고 나의 피난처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로 이미 피했다. 그런데 어디로 피하라 하느냐? 어디로 도망가라 하느냐? 도망갈 필요도 없고 피할 필요도 없다. 가장 안전한 곳에 나는 이미 와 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1절에서 3절까지의 다윗을 향한 충고는요, 다윗 옆에 있는 외부 사람들의 충고일 수도 있습니다. 또 곰곰이 묵상해 보면요, 이 충고는 다윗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마음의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의 소리 가끔 듣지 않으십니까? 너 끝났어. 소망 없어. 이제 다 끝났어. 예수 믿는 게 과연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무슨 도움이 돼? 뭐 할 수 있어? 자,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금 내 영혼아 하는 건 자신이 자신의 영혼을 향해 얘기하는 겁니다.
뭔가 어려움을 닥쳤고 위기를 닥쳤습니다. 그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이제 끝났구나 낙심하고 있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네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겁니다. 이것을 붙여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으니 지금 이 고난을 통과한 이후에, 아니 이 고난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이 충고 있지요. 다윗의 외부의 사람들이 다윗을 향해 충고하는 소리가 있고요. 다윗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소리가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치명적일까요? 외부의 사람들이 어떤 충고를 한들 내 마음에 믿음이 있고 굳건하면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근데 내 속에서부터 무너져 버리면요, 내 속에서부터 무너지면 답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 시편 42편에 이 내 영혼아라고 외치는 것은요, 그 주저앉아서 낙심하고 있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 믿음으로 깨어서 일어나라라고 외치는, 흔들어 깨우는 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터가 무너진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질병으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생의 문제로 다윗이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터가 무너진 것은요, 우리 인간 편에서는 보면 다 끝난 겁니다. 소망이 없는 겁니다. 이제 끝났구나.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그렇게 하더니만 아무 소용이 없네. 그 속에서 다윗이 지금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답이 뭡니까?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이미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끝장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줄 확실히 믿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근거가 뭘까요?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입니다. 4절에도 보면요, 여호와께서는, 5절도 여호와는, 7절에 여호와는, 그 근거가 바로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그럼 다윗이 말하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어떤 분이실까요? 자, 먼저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이 4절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의 성전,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 하나님의 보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 땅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와 존재와 차원이 다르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통촉하시고 감찰하신다.
통촉이 뭐겠습니까? 통촉은요, 보통 사람이 보지 못하는 모든 것까지 다 보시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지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고 판단하고 분석하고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영이셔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꿰뚫고 보십니다. 그리고 감찰하시는 건요, 감찰하다는 뜻은요, 불로서 금속을 재련하거나 시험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호와는 우리 인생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훤히 꿰뚫어 보실 뿐만 아니라 불로서 연단하신다. 이건요, 그게 진짠가 가짠가 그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가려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와 다른 그 차원에 계시고 우리와 다른 존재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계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눈으로 우리를 통촉하시고 감찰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쉽게 말하면 뭡니까? 이 땅에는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맞죠? 또 나는 놈 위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기는 놈 위에는 뛰는 놈이 있고요. 뛰는 놈 위에는 나는 놈이 있습니다. 그 위에 뭐 뛰는 사람은 나는 사람한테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최종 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셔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고 정확하게 가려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지금 그 하나님을 지금 인식하고 있지요. 내가 지금 어려운 일 당하고 있고 억울한 일 당하고 있고 위기를 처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지금 판단하고 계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5절 같이 읽어볼까요? 5절 시작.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아멘. 다윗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다고요? 의인은 감찰하신 하나님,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들, 폭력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미워하시는 게 뭘까요? 싫어하시고 증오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인을 감찰하신다라고 했을 때 아까 감찰하는 것이 불같이 시험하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다윗은 왜 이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지금 내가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고 억울한 상황뿐만 아니라 아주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처해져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나를 불같이 시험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다윗에게는 뭐가 되는 겁니까? 단순히 시험이 아니라 이 불같은 시험을 통해서 무엇이 드러납니까? 금이 어떻게 나옵니까? 금광석에서 불 속에서 쓸데없는 부분은 다 태워지고 정금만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그 과정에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고 내 안에 있는 믿음의 엑기스가 지금 모여져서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사람 앞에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오히려 이 어려운 시기를 무슨 기회로 지금 생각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임을 오히려 증명하는 기회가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터가 무너진 어려움 속에 있으십니까? 환난을 당하십니까? 완전히 끝장난 것 같습니까? 오히려 그때를 이 하나님께서 감찰하시는 줄 아시고요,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을 나타내 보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짜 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이셔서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사람임을, 여러분이 진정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임을 증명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미워하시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면 끝장나는 겁니다. 여기 6절에 보니까요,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라. 악인에게는 뭘 던진다고요? 그물을 던지신다면 그물. 그물은 뭐 할 때 던지는 겁니까? 어부가 고기를 잡을 때, 사냥꾼이 짐승, 사냥감을 잡을 때 그물을 던집니다. 마치 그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그물을 던지셔서 반드시 사로잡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그물은 비를 내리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비가 오면요, 피할 수 있습니까? 못 피합니다. 악인들은 아무리 그 자기 재능, 자기 능력, 자기 권세로서 하나님의 그 그물을 피하려고 하지만 결코 못 피하는 겁니다. 하늘에 비가 내리면 그 비를 피할 수 없듯이 하나님의 이 심판의 그물에서 피하지 못하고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이죠. 반드시 이 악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된다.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이 악을 쌓은 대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자신을 믿고 자신에게로 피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지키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는 것은 다윗은 알고 있었고 이미 경험하고 있었죠. 그 경험한 것을 지금 위기 순간에 노래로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어찌 나를 도망가라 하느냐라고 당당히 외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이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7절 한번 읽어봅니다. 7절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오리로다. 배오리로다. 다윗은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악인의 심판과 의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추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봐봐라. 이 지금 어려운 고난인 것 같지만 너희는 나를 지금 비웃고 있지. 나를 향해서 조롱하고 있지. 네가 아무리 의로워 본들 이 위험 속에서 어떻게 벗어나라. 너의 의인됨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데 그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너는 이제 터가 무너지고 죽게 되어졌는데. 그때 다윗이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 나를 괴롭히고 학대하는 자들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내게 주의 얼굴빛을 비춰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우리를 바라봐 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민수기 6장 25절 26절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 얼굴을 비춰주시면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겁니다. 내 상황, 내 처지, 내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한번 나를 바라봐 주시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감싸시고 우리를 덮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노래하는 겁니다. 의인과 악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편 11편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터가 무너지는 많은 경험을 합니다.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각각 시대 시대마다 터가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전쟁 때는 전쟁 때의 그 터가 무너지고요. 경제의 위기 때는 경제의 위기로 인한 터가 무너지고요. 또 악한 시대에는 악한 시대로의 그런 또 터가 무너짐을, 시대의 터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사에 있어서도 터가 무너지는 많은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 대한민국 역사만큼이나 많은 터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IMF의 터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고요. 그 어려운 전쟁의 때도 경험했고요. 또 지금 이 시대의 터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끝장난 것 같습니다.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첫 단추, 그 첫 시작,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1절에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여러분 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오시다가 한 몇 번 정도는 불신자들로부터 예수 믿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너 그렇게 고통당하고 너 그렇게 힘들고 내 질병으로 그렇게 있는데 예수 믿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런 얘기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꺼내들 카드는 바로 이겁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여호와 하나님은 감찰하시고 통촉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의인에 대해서는 지키시고 구원하시고 악인에 대해서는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침내 얼굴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실 것이다. 이 노래가 저와 여러분의 노래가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터가 무너진 여러분의 지금 현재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 영혼아 여호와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여러분 개개인과 우리 새순교회와 지금 어려움 당하는 한국교회 모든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